자유한국당에서는 공천으로 지금 가닥이 잡힌 것 같아요.
전략공천. 그렇죠.
전략공천으로.
전략공천. 거기에 관련해서 이제 최근에 기사가 나온 것들이 언론에 많이 이제 회자된 것이 있는데 지난 11일 날 자유한국당 충북도당 신년 인사회가 있었잖아요.
네.
그때 홍준표 대표가 참석을 하셨는데 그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박경국 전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 위원장께서 홍준표 대표랑 나란히 입장을 해서 일설에 의하면은 홍심이 박경국한테 있는 거 아니냐, 홍준표 대표가 당원들한테 메시지를 건넨 거 아니냐, 혹시 신 교수 물 먹이는 거 아니냐, 또 다시 물 먹는 거 아니냐, 이런 기류가 많이 있었는데
아하. 아하. 셉니다, 오늘. 예.
네, 네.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혹시 어느 줄이 센 줄인지 혹시 아세요? <laughs> 줄 좀 서게 센 줄 좀 알려주세요.
아.
홍심이 가장 센 줄이죠.
아, 그래요?
<laughs>
제가 기업 세계부터 일찍 CEO가 되고 만 13년 햇수로 15년 CEO 해오고 정부에 발탁돼서 약 3년 반을 이 공무원들 13개 부처 공무원들과 같이 일하고 하면서 한 번도 어떤 누구한테 줄 서거나 소위 뭐 이런 것들로 오지 않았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리더십 지도자 상은 스스로 성장한다. 삭풍환월, 그야말로 비바람, 찬바람, 폭설이 몰아치는 때에도 온몸으로 부딪히면서 뚫고 나간다. 그것이 진정한 지도자 아니냐. 다시 우리 충북을 돌아보면 우리 충북이 의병장, 그다음에 독립운동가들 제일 많을 겁니다. 왜 그런가? 저희 충북인들의 기계, 그런 면을 본다 그러면 제 스스로 부족하지만 부족한지 압니다. 배울 거 배우고 깨달을 거 깨닫고 채울 부분 채우면서 그대로 올곧게 전진하는 게 도민들께 인정받을 수 있는 길이고 궁극적으로 이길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도 모르게 지금 제가 조용하게 교수님한테만 여쭤보는 건데 홍심이 박경국, 정심이 신용한이라는 코드가 맞긴 맞는 겁니까?
네. 저는 제가 보기엔 전혀 아마 진짜 그게 사실로 그렇게 객관적으로 했다면 홍 대표님께서 진노하셨겠죠.
아무도 못 듣게 조용히 물어본 건데. 아,
왜? 게임이 지금 시작이 되고 진행 중인데 예를 들어서 당대표가 꼭 심판은 아니지만 그래도 심판자적 입장에서 더 본선 경력이 있는 사람을 변별을 하셔야 되는데 누구 한 사람 손을 들었다.
예.
그러면 과연 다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충북만 그렇겠어요? 저는 그건 예를 들어서 언론이나 이런 곳에서 흥미롭게 대결 구도로 이런 거 다 좋습니다.
아니, 아.
괜찮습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제가 알고 있는 홍 대표님 그날도 말씀 중에 반드시 이기는 선거를 하겠다는 말씀을 여러 번 강조하셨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이기는 선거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본선 경쟁력, 그 부분으로 저는 귀결된다라고 확신합니다.
본선 경쟁력만큼은 누구보다 내가 질 수는 없다.
네, 네, 네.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근데 홍 대표께서 6곳 당선이 안 되면 본인이 사퇴하겠다, 대표를 이렇게 얘기했는데 거기 얘기에 그 6곳이 대구, 경북, 부산, 인천, 울산, 경남이란 말이에요.
아, 충북은 없어요 또?
그래 충북이 없더라고요.
충북은 없어요?
난 안타깝더라고요.
그럼 맨 마지막에 혹시 있나 지금 계속 들었더니.
청주 이제 지난주에 오셔서는 아마 충북을 당선시키겠다. 어떤 뭐 쉽게 말하면 좀 다독이기 위해서 한 말인지 모르겠지만 안타깝게 6곳이 충북이 빠졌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적시해 주신 6곳은 기존에 이제 있는 곳을 수성한다는 개념인데 저는 충북이 반드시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지금 언론에 나오는 걸 보면 그중에 수성하기 어려운 곳도 있고, 근데 저는 6곳에 반드시 충북이 들어간다고 생각합니다. 왜? 6곳만 이기시면 홍 대표님 약속 지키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